안녕하세요. 차모저모 신현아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계기판 경고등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서 1, 2편으로 나눠서 살펴볼게요. 자동차 계기판 보시면 웬 아이콘들이 굉장히 많죠? 얼추 알고 있는 것들도 있겠지만 문제는 혹시라도 모르는 아이콘이 떴을 때 당황하게 된다는 겁니다. 운전 경험이 부족한 초보 운전자 분들이라면 더욱 겁을 먹으실 수 있겠죠? 경고등은 차가 이상 신호를 보내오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인지하고 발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경고등 모양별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중요한 몇 가지 위주로 살펴볼게요. 우선 경고등 색상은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초록색은 유일하게 차량 이상과 관련된 경고등이 아니고요. 현재 차량이 수행 중인 기능 그리고 작동하고 있는 기능을 표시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노란 등과 빨간 등은 각각 주의 신호 그리고 위험 신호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전조등이나 반자율주행 기능을 켰을 때 초록등이 들어오죠. 반면 문이 덜 닫혔을 때 혹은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았을 때와 같이 주행에 있어서 다소 치명적인 거나 위험 상황에 있어서는 빨간 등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경우 반드시 운행을 중지하고 문제 상황을 해결해야겠죠. 노란 등은 대표적으로 연료가 부족할 때, 타이어 공기압에 이상이 생겼을 때 들어오죠. 빨간 등만큼의 위급 상황은 아니지만 이른 시간 내에 무엇이 문제인지 반드시 한번 들여다봐라 정도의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문제 상황을 너무 오랫동안 방치하면 안 되겠죠. 자동차는 작은 이상이 생명을 위협하는 큰 사고로 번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곧장 정비소에 가시는 것을 웬만하면 권장드립니다. 이제 모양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물론 어느 정도 그림으로는 유추가 가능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모양의 아이콘들도 있는데요. 이 모양은 엔진오일 경고등입니다. 제 눈에는 배 모양처럼 생겼는데 이게 기름이 부족하다는 것을 약간 한 방울로 표현한 것 같죠. 엔진오일 경고등은 엔진오일 양이 부족하거나 혹은 엔진 내 유압이 낮아졌을 때 점등됩니다. 엔진 내 윤활 적용을 돕는 엔진오일이 부족하게 될 경우 마찰 때문에 엔진에 무리가 가게 되겠죠. 이는 엔진 관련 부품을 비롯해서 엔진 이상의 원인이 됩니다. 더 나아가선 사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요. 빨간 등으로 들어오는 것도 이 때문이겠죠. 경고등이 뜨면 초보 운전자분들은 당황하지 마시고 차량을 견인해서 정비소에서 점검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엔진오일을 가지고 다니시는 분이 얼마나 계실지는 모르겠지만요. 혹시 있으시다면요. 차량을 잠시 정차한 뒤에 오일량을 체크한 후 엔진오일을 보충해 주세요. 엔진오일을 보충한 뒤에도 경고등이 계속 들어오게 된다면 다른 곳에 이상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니까요. 정비소에 가서 진단받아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음 이 모양은 냉각수 이상 경고등입니다.
냉각수는 엔진의 온도가 과도하게 높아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식혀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냉각수가 부족하거나 냉각수 온도에 이상이 생길 경우 문제가 됩니다. 또 냉각수 누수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어쨌거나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냉각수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면 엔진에 과부하가 걸리겠죠. 이는 엔진 고장으로 이어지게 되니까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입니다. 경고등이 뜬다면 초보 운전자분들은 정비소에 견인해서 진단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죠. 어느 정도 운전 경험이 있다, 냉각수를 넣어본 경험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차량을 잠깐 정차하신 후에 시동을 끄고 몇 분간 기다려 보세요. 기다렸는데도 여전히 경고등이 떠 있다면 냉각수 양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부족하다면 채워주시면 됩니다. 만약 냉각수를 넣었는데도 경고등이 꺼지지 않는다면 누수와 같은 다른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정비소에 방문하시는 게 좋겠죠. 이 아이콘은 배터리 충전 이상 경고등입니다. 보통 겨울철에 많이 보이는 아이콘인데요. 그림이 비교적 직관적이어서 좀 파악하기 쉽다고 저는 느껴지네요. 이 경고등은 배터리가 방전됐을 때 혹은 충전 장치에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 가지 이유로 경고등이 꺼지게 됩니다. 배터리가 방전되면 시동이 꺼질 위험이 있어요. 만약 경고등에 불이 들어오면 운행을 즉시 중단해 주셔야 됩니다. 가능하시다면 차량 내 전자장비 사용을 최대한 줄여서 인근 정비소에서 점검을 받는 게 좋겠습니다. 이 세 가지 아이콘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 순서대로 문 열림, 안전벨트 미착용, 브레이크 경고등입니다. 보통 출발 시 많이 보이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 있는 경고등이죠. 이 중 브레이크 경고등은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지 않은 상태에서 주행할 때, 또 한 가지 더 브레이크 액이 부족할 때 점멸됩니다. 보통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지 않고 시속 10km 정도 달리게 되면 강하게 운전자에게 경고음을 보내오죠. 요새는 드라이브로 기어 변속을 하면 자동으로 주차 브레이크가 해제되는 차량이 많은데요. 그렇지 않은 차량들 같은 경우는 일일이 해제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만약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했는데도 경고등이 꺼지지 않거나요, 주행 중 이 경고등이 뜰 경우에는 브레이크 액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때는 브레이크 액을 직접 넣어주시거나요, 가까운 정비소에 방문하시는 게 방법이겠죠. 이 아이콘은 엔진 경고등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엔진오일 경고등과는 다소 차이가 있는데요. 그래도 엔진이라는 영역을 공유하다 보니까 밀접한 관련은 있습니다. 우선 엔진 경고등이 켜지는 원인은 다양합니다. 주유구 캡을 닫지 않았을 때도 켜지는 경우가 있고요. 엔진오일이 부족할 때 켜지기도 합니다. 연료 공급 장치나 배기가스 제어 장치와 같이 엔진 계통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엔진 경고등은 엔진 오일 경고등과 달리 노란 등이잖아요. 당장 운행을 멈출 필요까지는 없고요. 빠른 시일 내에 정비소에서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게 좋겠죠.
추운 겨울철 유독 잘 나타나는 게 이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죠. 날씨가 추워지면 타이어 내 압력이 낮아져서일 겁니다. 펑크가 났을 때도 이 경고등이 마찬가지로 점등됩니다. 공기압이 낮은 타이어는 주행을 불안하게 하고 제동거리를 길게 만들어서 위험한 상황을 초래합니다. 또 타이어 과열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차량 주행 중 이 경고등이 뜨면 서행해서 인근 정비소를 방문하셔서 공기압을 적정량 주입시키면 되겠습니다. 이 밖에도 에어백 경고, ABS 경고 등과 같이 경고등 종류가 많아요. 모두 안전과 직결되는 부분이니까요. 추가적인 공부를 통해서 꼼꼼하게 숙지해 두시길 바랄게요. 정 헷갈리신다면 앞서 언급드렸던 경고등 색상으로 위험 정도를 구분하는 것도 방법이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2편은 라이트 경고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볼 거고요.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 이상 차모저모 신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